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별아당 김수미입니다. 여당, 야당 딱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누가 생각이 나세요? 중요하신 나라의 지킴이가 생각이 나시겠죠. 오늘의 주제는요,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이요, 당선 이후에 대한민국이 향후 한 5년의 운명은 어떨까라는 주제를 좀 갖고 와봤어요. 참 많이 시끄러울 것 같아요. 그래도 분명 저는 좋은 소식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큰 인물이시잖아요, 우리 대통령님은. 제가 봤을 때는 화가 아주 많으신 인물이세요. 말의 힘도 강하고요, 돌파력이 있고요. 솔직히 말하면 좀 막대먹은 성향도 있다. 하지만 인심과 많은 걸 챙기시려면 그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원래 우리 대통령님 사주를 보면 뜨거운 불의 사주를 타고났기 때문에 한번 확 이렇게 하자고 하면 불같이 움직이시더라고요. 사주대로 그렇게 움직이시는 거 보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하늘에서 내려준 기운으로 보면 2025년도에는 이재명 대통령님께서는요, 길을 가시다가도 많이 힘드셔서 건강이 좀 위험해지는 시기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. 건강관리를 좀 잘하셨으면 좋겠어요. 처음으로 칼을 빼서 휘두른다, 그런 시기다라고 하시거든요. 그러니 베는 곳을 엄한 곳 말고 정말 베어야 할 곳을 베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 어르신 신령님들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칼을 뽑았으니까 무게는 천근만근이구나. 자만하지 말고 백성들을 이롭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 칼을 꼭 백성들의 이롭게 하는 곳에 쓰셨으면 좋겠어요. 나라의 기운이 풀릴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. 그리고 또 무속적으로는 봤을 때는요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우리 대한민국 민심은 강물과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때로는 해일과 같다고도 생각이 들어요. 초반에는 한 2, 3년 정도 강한 저항과 내부의 반발을 겪게 될 것 같아요. 물과 불이 만났다? 라고 말을 하시거든요. 겉으로 고요하나 속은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격이니까 백성들이 숨죽이면서 막 지켜보고 있다가 한번 이 민심의 폭발로 크게 요동을 칠 수 있어요. 그러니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 민심 잃지 않으시도록 열심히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은 그 물과 불을 변하게 만드셔야 하거든요. 대립보다는 잘 이끌어 가셔야 하고요. 정치를 할수록 할수록 운을 더 이렇게 피어나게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어르신께서 보여주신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억새밭 아시죠? 그 억새밭 위로 걷는 호랑이는 없다라고 하셨어요. 앞으로 2년은 불안정한 경제와 국제적으로다가 분쟁, 그리고 물가의 상승, 또 청년층의 우리 고통이 함께 닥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2027년도 그리고 2029년도에는 기운이 마구 바뀌어요. 나쁜 기운이 아니라 좀 좋은 기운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산업 쪽 있죠. 디지털, 그리고 또 청년, 창업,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뭐 이런 쪽 있잖아요. 새롭고 그리고 또 예리한 기술로 나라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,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다만 우리 지도자 여러분들 정성이 끊이지 않아야 합니다. 우리 뭐 국회의원 분들, 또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의 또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 모두 다가 같이 힘을 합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빨리 합치셨으면 좋겠는데 참 답답한 형국입니다. <laughs> 네, 5년 후에는 대한민국에는요, 어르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. 기회는 너희들 앞에 있으니 잡은 손은 욕심으로 물을 들이거라. 그것은 복이 아니라 시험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. 시험을 5년 동안 보시고 또 5년은 또 깨달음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대한민국이 무너지지 않게끔 도와주십시오. 하지만 기운이 제대로 잡히지 못하면 외환 시장이 좀 많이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. 민심을 다스리는 자는 하늘도 그를 돕는다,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정부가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데에다 힘을 써주신다면 대한민국의 세계 속에서 한 단계 또 막을 잘 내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유, 여러분 너무 경제와 국운과 너무 많이 어렵네요. 신의 계시와 민심의 움직임, 그리고 지도자의 판단으로 만드는 역사의 흐름. 지금 국운을 큰 분기점에 서 있어요. 더 많은 신령님의 또 기운에 우리 무속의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함께 하늘의 기운을 받아보세요. 여러분, 별아당 김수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